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커브드 모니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삼성전자 커브 피벗 모니터입니다. 피벗 모드 지원하는 커브 모니터로 오십사 인치로 매우 큰 화면이고 특수용도 사용하기 좋고 에이에스 잘 되어 있습니다. 사 위는 어드밴스원 커브드 모니터입니다. 저렴이 커브 모니터로 막 쓰기 좋고 이십칠 인치로 집중도 높으며 플리퍼 크리 지원합니다. 삼 위는 한성컴퓨터 울트라와이드 모니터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커브 모니터로 일반적으로 쓰기 좋고 주사율 높아서 에프피에스용으로 좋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이 위는 델 퀀텀닷 게이밍 커브 모니터입니다. 완성도 높은 커브 모니터로 반응 속도 매우 빠르고 삼 년 무상 에이에스 제공되며 큐엘이디로 눈피로도 적습니다. 일 위는 엘지 울트라 커브 모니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커브 모니터로 엘지 제품으로 내구성과 에이에스 우수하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며 작업용으로 좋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